엉망이네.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부터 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 시절 저와 줄리가 함께 사랑의 도피를 한 그 시절, 저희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너무 배가 고팠죠. 그러던 중 이대로 죽을 순 없다. 길거리 나가서 노래라도 불러보자 하면서 저희가 불러본 노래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노래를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마음이 내키시면 마음껏 동전을 여기 제 모자에 <laughs> 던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안 던져주셔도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준비됐어? 오케이, 가보자! 정대기 자주는 하나 걱정하는 내게 아버지 말했어. 단 하나의 손가락만으로도 노래를 만들 수 있다고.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누군가 묻겠지. 다른 사람도 아닌 너인 이유를. 그냥 너란 노래를 부를래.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 줘. 줄리 도와줘!